이거 님들아, 이번 신규 에픽이, 난 솔직히 이번 신규 에픽을 원한다기보다 나는 그걸 원해. 인퍼널 캐논. 나 그거 진짜 너무 마음에 들어. 근데 걔가 무대뽀로 그냥 바로 뽑으려면은 육십만 원이 들어요. 바로 뽑으려면 육십만 원인데 좀 천천히 뽑을 마인드로 하면은 사십오만 원? 사십만 원 정도면은 이제 끝까지 다 채울 수가 있어요. 일단 그러니까 어차피 어차피 좀 길게 내다보고 써야 돼. 어쩔 수가 없어. 그냥 일단 먼저 십오만 원 맛만 보고, 만약에 여기서 백 개로 보이드 어벤져가 만약에 뜬다? 그러면은 인퍼널 캐논을 뽑으려고 삼, 사십만 원을 지르는 꼴이 돼버린단 말이야. 아, 그 부분에서 지금 아, 고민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일단 뽑고 고민하는 게 맞겠죠? 어, 이거 뭐 뜸들일 필요 있냐? 뭐 해독기. 어! 아, 깜짝아. 아, 나 순간 이거 초월무기인 줄 알았어. 얘가 애초에 에픽 무기이기 때문에 아, 열 개 동시에 해도 보라색 아니면은 그러네. 아, 여기서 일단 롤링 슈터랑 헌기 매드 나왔고요. 보라색이 빡 하고 뜨면 내가, 이거는 보라색이 아니지? 나 매번 낚이더라. 이거, 이거 보라색 아니야. 빨간색이야. 하나 둘! 아! 아! 백 개로는 어림도 없나? 이거 영 점 삼오 퍼센트라 백 개 까면은 솔직히 아, 그래도 킹능성 있지 않나? 어! 아! 아, 진짜 백 개로 어림도 없다고? 아! 아! 아, 야, 이거는 뭐, 야, 확정팩 하라고? 아, 운영자님! 어떻게 보이드 어벤저! 이거는 제 돈으로 뽑을 테니까 어떻게 인퍼널 캐논만 좀 구매 확정에 좀 넣어주시면 안 될까요? 인퍼널 캐논만 좀 따로 어떻게 좀, 아니, 색깔이 없어! 아니, 배, 개 같은 소리 하니까 아예 주질 않는데요? 어떻게 좀 저한테 어떻게 좀 선물 안 되겠습니까? 예? 그거만 좀 따로 어떻게 제 선물함에 넣어주시면 안 돼요, 진짜로? 아, 아, 야, 나는 진짜 그냥 확정을 써야 되는 건가? 아, 야, 나는 그냥 운명이 그냥 확정팩인가 봐. 아, 이거 조졌네, 이거. 아, 백 개만 맛만 볼라 했는데 맨날 맨날 이꼴라더라. 아, 진짜. 아, 열 개 동시에도 왜 이렇게 안 먹히는 느낌이지? 근데 한 개씩 까면 이거 언제 까? 이걸 한 개씩 까서 이거 개느린데. 아, 이거 씨. 야, 알겠어. 야, 열 개 동시에 해도 갈게 그냥. 아! 아. 야, 이거 그냥 줄, 야, 이거 줄을 보면, 이거 보면 안 돼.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까는 게 나아. 야, 내가 뭐 이게 맞아. 에라이 씨볼. 아우, 또 확정팩이네. 또 확정팩이야. 아주 그냥 에픽 여태까지 네 개 나오고 다 확정팩이야. 씨. 돈 존나 싫어 진짜. 아니 뭐냐고 이게 씨발 하나도 안 뜨잖아. 개 같은 게임 진짜. 병신 게임 진짜. 씨. 어허. 아니 또 확정팩이야.
에픽이랑 인연이 아닌 듯.
그러게요. 연이 아니네요, 연인이. 아, 아니 얘 뭔데?
이 새끼 한 개 질렀는데 떴어. 잘하네. 아, 한 개는 아니구나. 아니 뭔데 이 새끼 닉네임. 야 솔직히 진짜 하나 좀 하나 좀 무기. 아유 삼십 개 뭐야? 열라면님 삼십 개를 보내주셨어요. 열라면님, 열라면님 삼십 개. <laughs> 삼십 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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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되겠다. 나도 나도 한 개씩 깎게. 나도 저 떡가미처럼 한 개씩 뜨면, 한 개씩 까면 뜨겠지? 나도 한 개씩 볼게. 한 개씩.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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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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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하, 하나, 둘, 하하. 또 선물함? 형님 또 선물함이요? 오호, 아, 열라면 형님. 어, 어, 야, 야, 어, 야, 아니, 야, 이걸 왜 보내? 야, 이렇게 많이 보내면 어떡해? 아니, 잠시만, 열라면님. 열라면님 백 개, 아니, 잠시만, 십오만 원, 잠시만, 열라면 형님, 아니, 아, 아니, 아. 에픽이 도끼 한 개. 아, 짤툰 형님 한 개 감사합니다. 짤툰 형님 감사합니다. 짤툰 형님. 아, 열라면 형님, 아, 진짜 갑니다, 진짜. 요거 진짜 무조건 뜨지, 이거는. 감사합니다. 열라면 형님, 진짜 감사합니다. 갑니다. Let's go. 아, 이거 떴지, 이거는. 아, 이거 떴지, 이거. 열라면 형님이 지금 백, 백삼십이 개 선물해 주셨나? 열라면 형님 백삼십일 선물해 주셨어. 어, 무조건 뜨지. 야, 잠시만. 이거 진짜 안 뜨냐? 아니, 선물 받은 건데 떠야지. 오호! 오호, 안 돼요? 오호! 오호! 아니, 진짜 안 뜨는데? 아니, 삼백 개 까도 안 뜬다고? 아니, 확률이 이게 존나 운빨이 말도 안 된다니까? 아니, 어떻게 사람 운이 이럴 수가 있지? 아니, 어떻게 영 점 삼오 퍼센트 맨날 이렇게 삼사백 개씩 까는데 안 뜰 수, 안, 안 뜨는 게 말이 돼, 이게? 아, 존나 어이없네, 진짜. 아니, 이거 누가 보냈어? 또 백 개 누가 보냈어? 열라면 형님, 설마 운영자 아니세요? 삼십만 원을. 아무 색깔도 없어요. 야, 잠시만. 야, 근데, 야, 이제 다 까면 이거 확정팩 아니야, 나? 나 어차피 안 떠도 확정이잖아, 이제. 아니, 그러네. 나 지금 떠도 의미가 없어. 진짜 열라면 형님 이거 구, 구원해주신 거야, 진짜 여러분들. 안 그렇습니까? 예? 아, 떴다. 떴어요. 떴어요, 여러분들. 빠빠빠밥. 오케이. 와, 사백 개 까서 떴습니다. 정확하게 사백 개 깠습니다. 삼십일 개 나왔죠? 정확하게 사백 개 까고 나왔어요. 이제 이 어벤져가 백 개 까서 나왔어야 되는데 지금 사백 개 까서 나왔기 때문에 결국엔 또 요번에 확정팩이라는, 예, 확정팩입니다. 아, 진짜 감사합니다. 라면 형님 덕분에 제가 인퍼널 캐논까지 바로 쓸 수 있게 됐어요. 진짜로. 방송하는 힘이네. 방송할 수 있는, 어? 이런 씹새끼들을 봤나? 맨날 이러더라? 와, 이게 말이 되나?
난 매번 이러더라. 확정팩이 확정이 되잖아 내가? 그러면 꼭 이렇게 뜨더라. 아니야, 어, 궁니를 빼고 나 세 개, 에픽 세 개 지금 다 이래요. 에픽 조각 삼천사백오십오 개. 에픽 상자에 이제 어! 보이드 어벤저. 에이 씨발 또 세 개 개새끼. 파천으로부터 세 개인데 이거. 궁니르 때는 확정팩을 했는데도 안 나와가지고 그냥 얘 하나고, 드노바 때는 확정팩 하니까 하나 나와서 이거고, 파천 때도 확정 나와가지고 세 개. 요번에 보이드 어벤저 세 개. 와, 그래가지고 지금 빨리 인퍼널 캐논 뽑자. 백오십 개.